관절각도 향상 운동입니다. 신전 운동입니다. 발목 뒤를 폼 롤러로 받친 후 슬개골 위를 바벨이나 모래주머니를 이용하여 지그시 눌러주게 됩니다. 이때 약간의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굴곡 운동입니다. 수건을 이용하여 무릎을 서서히 구부리고 일정 각도가 지나면 다시 서서히 펴주는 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중력을 이용한 굴곡 운동입니다. 좌측 발을 이용하여 오른쪽을 받친 후 서서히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해주는 운동입니다. 엎드려서 하는 굴곡 운동입니다. 고관절을 고정한 채로 딱딱한 끈이나 줄을 이용하여 자신의 손을 이용하여 무릎을 천천히 구부렸다 폈다 하는 운동입니다. 대퇴사두 근력 운동인 Q-Set 운동입니다. 얇은 수건을 말아 무릎 뒤에 위치시킨 후 10초간 대퇴사두 근력에 힘을 줬다 뺐다를 반복하여 줍니다. Short arc Q-Set 운동입니다. 폼 롤러를 이용하여 숏 아크만큼 Q-Set 운동을 지속적으로 반복하여 줍니다. 종아리 펌프 운동입니다. 밴드를 이용하여 발목을 내렸다 올렸다를 반복하여 줍니다. 밴드를 반대쪽으로 고정하여 발목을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며 펌프 운동을 하여 줍니다.
SLR 4way 하지 내방향 근력 운동입니다. 다리를 쭉 편 채로 들어 올려 일정 시간이 흐른 후 다리를 서서히 내려주는 가장 기본적인 동작입니다. 내측 광근 VMO를 단련하는 SLR 운동입니다. 발목을 외회전시켜 운동을 시행하게 됩니다. 중둔근을 단련하는 SLR 운동으로 이때 다리가 앞뒤로 빠지지 않고 회전되지 않도록 운동을 하여야 합니다. 대둔근을 단련하는 SLR 운동으로 이때 다리를 외회전시켜 햄스트링 근력을 activation 시키는 것을 같이 하게 됩니다. 내전근을 단련하는 SLR 운동으로 다리를 서서히 들어 올려 천천히 내려주는 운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둔부 근력 운동입니다. 고관절 외전근 운동으로 무릎을 띠로 고정한 후 등척성 운동을 시행하여 줍니다. 밴드를 이용한 고관절의 외전근 운동입니다. 고관절 내전근 운동으로 탱탱볼을 이용하여 등척성 운동을 시행하여 줍니다. 밴드를 이용한 고관절의 내전근 운동입니다. 짐볼을 이용한 고관절의 신전근과 햄스트링의 등척성 운동입니다. 탱탱볼을 이용한 고관절의 신전근과 내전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입니다.
필라테스 링을 이용하여 고관절의 외회전근과 외전근을 단련하고 햄스트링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짐볼을 이용하여 고관절의 신전근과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주며 중둔근의 뒤쪽을 더 강화시켜주는 운동입니다. 폼 롤러를 이용한 밸런스 운동으로 코어를 단련시켜줍니다.